여러분, 짜장면 좋아하십니까? 네, 여기 짜장면을 직접 만들어 나눔을 실천하는 남자 강병인입니다. 저희 나눔의 자동차는 인천 지역과 나아가 타 지역의 어려우신 분들과 소외되신 분들에게 사랑의 짜장면을 만들어 나눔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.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묻습니다. 혹시 중국 식당을 하시나요? 혹은 중식 자격증을 갖고 계신가요? 저는 그 어떤 것도 가지지 않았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짜장면이 어느 날 문득 먹고 싶어서 생각하다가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짜장면으로 봉사를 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에스엔에스에 소식을 알리게 되었고 마음을 같이 하는 분들이 한 분, 두 분 모이게 되었습니다. 그 마음 하나로 짜장면 봉사를 결심했고 봉사를 하면서 어깨너머로 짜장면 만드는 법을 배웠습니다. 봉사를 하다 보니 셰프가 일이 생겨 참석하지 못하면은 그날은 봉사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짜장면 봉사를 배워야겠다, 배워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. 말하자면 스페어 셰프라고 하지요. 돌이켜보면 저만의 짜장면 만드는 배우, 짜장면 만드는 기술을 배우기까지 일 년의 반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. 그래서 저만의 이 세상에 하나뿐인 저만의 짜장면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. 저희 나눔의 자동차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겨울이나 여름이나 연평균 만 삼천 그릇의 짜장면을 만들어 봉사를 합니다. 최소 백 인분부터 시작하여 천사대에는 천사 인분을 만들어, 어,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. 어렸을 때 생일이나 졸업식 같은 때에 특별히 먹을 수 있었던 짜장면, 그 맛있는 짜장면을 만들기 위해 봉사자들은 아침부터 재료를 다듬고 썰어줍니다. 저는 짜장차이에서 그 짜장 소스를 맛있게 만들고 직접 반죽한 면을 뽑아 짜장면을 만듭니다. 정성과 사랑으로 가득 찬 짜장면을 만들어 한 그릇 두 그릇 어르신들께 대접하면 많은 분들이 정말 좋아하고, 어, 행복해 하십니다.
지난 겨울에는 전남 고흥군 소록도에 있는 이박 삼 일 일정으로 소록도로 달려갔습니다. 눈이 많이 왔는데 눈길을 헤치고 달려갔습니다. 소록도 거주인, 거주인들과 주민들에게 저희는 사랑의 짜장면을 만들어 전달을 해드렸습니다. 그때 생겨난 신조어가 일명 나르는 짜장면이었습니다. 왜 그런지 아세요? 봉사자들이 쟁반과 수레 차량을 이용하여 열심히 가가오 방문 배달을 했는데 그 속도가 어찌나 빠르던지 그런 이름이 붙어졌습니다. 배식이 끝난 후 한 소록도의 교회 장로님께서는 말씀해 주셨습니다. 지금까지 소록도 온 짜장면 중에 제일 맛있고 최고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말씀이 저희 봉사자들의 큰 힘과 용기가 되었습니다. 정말입니다. 그 말씀은 저희들이 봉사를 하는데 큰 힘과 용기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봉사를 해오고 있는 것입니다. 사람들은 말합니다. 누구나 봉사는 할 수 있다고. 그러나 사랑의 마음 없이는 봉사는 할 수가 절대 없습니다. 돈이 많다고 시간이 많아도 봉사는 할 수가 없습니다. 나눔과 섬김의 마음 없이는 봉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. 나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겐 기쁨이 되고 그 기쁨과 행복이 나에게로 돌아와 큰 위로와 행복이 됩니다. 봉사는 주는 것이 아니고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. 따뜻한 마음과 나눔과 손길들이 모일 때 나에게 시작된 작은 변화가 지역사회로 퍼져나가 큰 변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만든 길, 길고 탱탱한 면발처럼 봉사를 향한 제 마음도 오랫동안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. 여러분, 저와 함께 나르는 짜장면 한번 만들어 보시겠습니까? 감사합니다.